자, 우리가 전 시간에 나사 팁을 아마 그린 걸로 기억하는데요. 나사 팁. 여기. 나사 팁까지 그렸고요. 그래서 요 나사 모양의 이 부분, 이 파란색 부분이 그 버 제거를 해주는 부분이다 까지 설명을 마친 걸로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자루를 이어서 그려야겠죠. 이렇게 바이트 형상 완성시켜야 돼요. 그래서 얘는 따로 놔두고요. 자루만 다시 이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루를 그리려면은요, 라인 명령 이용하셔야겠네요. L Enter 치시고, L Enter. 그 다음에 임의의 점 클릭하시고, 임의의 점 클릭. 그 다음에, 뭐 집게 모드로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마찬가지로 상대 극좌표로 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 극좌표로 해가지고 쭉 그려나가겠습니다. 사실 얘는요, 근데 요 라인은 그냥 연결시키세요. 사실 이거 필요 없어요. 이 부분은 그냥 연결시켜도 됩니다. 라인 명령 이용해서 한 점 찍고, 그 다음에 이제 골뱅이 25 꺽쇠 0, 골뱅이 127.07 꺽쇠 마이너스 90도, 골뱅이 21.21 꺽쇠 225도, 골뱅이 10 꺽쇠 180도. 그 다음 마지막은 이렇게 연결시켜 주세요. 이렇게 끝점 연결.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다 됐으면은 나사 팁을 복사해 가지고 이거를 이동시키지 마시고 이걸 복사하세요. 복사해서 갖다 붙이시면 돼요. 자, 붙이기 전에 수정 작업 좀 하고요. 그리고 우리 수강생 한 분이 어제 저한테 질문을 했는데 왜 나사 팁에는 공구이선 반경이 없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나사 팁에도 공구이선 반경이 있죠. 거기 보시게 되면 여기 끝부분에 R이 들어가야겠죠. R이 얼마 들어가냐면 100분의 7짜리 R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F 엔터, R 엔터, 0.07 엔터, 그 다음 T 엔터, N 엔터. 사실 소프트웨어를 새로 키시게 되면 아마 옵션은 T 엔터, N 엔터 잡혀있을 거예요. T 엔터, T 엔터 잡혀있을 거예요. 이거는 뭐 굳이 뭐 집어넣을 필요는 없는데 참고하시라는 뜻으로 집어넣는 거고. 그러니까 trim 작용을 말하는 거예요. Trim. 두 개에서 클릭. 그러니까 총 세 모서리 다 잡아주셔야 돼요. R값. 여기 한 군데, 그 다음 이쪽도 한 군데, 그 다음 여기도 한 군데. 총 세 모서리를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완벽해지네야지. 이렇게 해서 끝. 잠깐만요. 그럼 복사본 말고 원본에도 해야겠네. 원본에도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R값을 표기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R 0.07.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도면을 보고 조립을 해야 돼요. 조립. 조립되는 위치는 1mm 정도 떨어지네요. 1mm 라인에 조립을 해라. 자, 그러면은 이제 도면을 보니까 여기서 1mm네요. 지금 요 라인에서 1mm. 그러면 O 엔터 하시고요. O 엔터, 1 엔터 하시고 수평선을 클릭하신 다음에 위로 클릭하시면 되겠네요. 요 선 말하는 거죠. 요 선. 이 선을 offset 위로 1mm만큼. 그 다음에 extend 기능 이용해서 연장 EX 엔터. 경계선 클릭하시고 엔터. 그 다음에 짧은 선 클릭. 그러면 늘어나죠. 그래서 얘를 잡아주고 선 늘리라는 거죠. 이렇게. 요 기준으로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어디다 붙여야 되냐? 요 끝점. 여기다가 갖다 붙이는 거죠. 요 교차점을 끝점에다 연결시켜 주시면 딱 조립이 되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Move.
도형 전부 복사. 그 다음에 엔터 치고 기준점, 그 다음에 엔터 들어가나요? 헷갈리네. 일단 이거 좀 해보고 무브 싹 잡아주고 엔터 쳐야겠네. 엔터 치고 그 다음에 기준점 클릭, 그 다음에 이동 클릭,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기준을 요 기준으로 이동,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난 거죠. 필요 없는 선도 다 지워주시고, 아이고, 이건 지우면 안 되겠네. 색깔 변경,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 딴 건 모르겠고 여기가 1mm 간격이 벌어져 있으면 돼요. 다른 거는 뭐 어차피 치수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검증이 불가능하고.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은 이제 블록으로 묶으세요. BLOCK 나사 공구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창 뜨죠? 창 뜨면 창 갖다 제어하시면 되죠. B엔터 치시고 나사 공구, 이름 나사 공구라고 집어넣으시면 되겠고요. 기준점은 웬만하면 여기 잡으세요. 여기 092 반경의 중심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전체 다 싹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블록으로 변환, 요거 두 번째 거 체크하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 확인. 그러면 이제 블록으로 묶였습니다. 총 4개의 바이트가 완성이 됐네요. 그래서 다 끝나셨으면은 잠깐만요. 나머지도 블록으로 혹시 묶였나요? 아, 요거 하나 묶였구나. 정삭 바이트는 안 묶인 것 같은데. 나머지 두 개의 공구 있잖아요. 하나 공구네. 그 블록으로 있잖아요. 블록으로 묶은 거 다 한번 끄집어내세요. 지금 황삭 공구 하나 있고, 홈바이트 공구 하나 있고, 나사 공구 있는데 정삭 공구가 없네 지금. 그럼 정삭 공구도 하나 이렇게 카피해서 만들어 주세요. 블록으로. 정삭 바이트로 블록으로 다시 재저장. 정삭 공구. 얘도 마찬가지로 092선 반경에 끝점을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위치는 그 다음에 전체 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블록으로 변환 확인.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공구를 마무리 짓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좀 붙이게 되면 이제 공구 목록표가 되겠죠. 여기다가 집어넣고 범용 선반이든 CNC 선반이든 공구 목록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축도면을 그리실 때는 주의할 점이 뭐냐? 그 모서리에 보시게 되면 그 라운드 형상 있죠? 일명 필렛이라고 하는 필렛, 그 다음에 모따기. 여러분 모따기 한번 배우셨겠죠? 모따기. 이 필렛과 모따기는 다 생략을 하고 그리시면 됩니다. 처음에 그리실 때는 생략. 그 도면상에 또 치수가 안 나와 있네, 그죠?